수풀과 바람 무성했던 자리에 새 길이 나고 드넓은 터 곳곳으로는 창 넓고 높다란 집들이 이렇게 멋지게 세워졌습니다. 새 주인을 만나 새 역사를 써내려갈 넥스트시티 검단, 시대를 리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검단 신도시는 인천광역시 서구 원당동 일대 약 삼백삼십육만 평에 달하는 거대 부지에 조성된 수도권 서북시대 미래형 신도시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첫 지구 지정 이후 이천십 년 토지 보상에 착수했고 이천십오 년 일 단계 조성공사 착공으로 본격 궤도에 올랐습니다. 자연 공존, 환경 보존의 철학으로 세워진 칠만 오천팔백 세대의 새로운 삶터에서 십팔만 칠천여 명의 시민들이 뉴 노멀, 새 기준의 미래 시대를 만들어갑니다. 총 삼 단계 추진으로 최종 완성될 검단 신도시는 오늘 역사적인 제일 단계 준공으로 검단 신도시 시대의 그 첫 장을 열었습니다. 시대를 리드하는 검단 신도시는 청년과 신혼부부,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이 소망하는 저마다의 소중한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새로운 삶터, 일터, 쉼터가 어우러진 편리하고 쾌적한 미래 생활터의 대한민국 표준이 됩니다. 도시를 둘러싼 일곱 개의 명산들이 숲세권, 숨세권, 순세권이라는 천혜의 쾌적한 자연환경을 제공하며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본의 바탕이 됩니다. 제일 단계 지구 내 모두 열두 개 초중고 학교가 개설돼 우리 아이들이 꾸는 미래의 꿈은 튼실해지겠죠. 인천 북부지원, 북부지청 이전 유치의 성공으로 법조타운이 조성되고 검단경찰서, 검단소방서와 도시 곳곳의 행정복지센터들이 자리하여 질 높은 공공복지 서비스 제공을 약속합니다. 시내 외곽 촘촘한 도로망 기반과 함께 지정학적 최대 장점인 하늘길과 뱃길이 둘러져 있는 데다 지하철 일, 이 호선 유치로 철길까지 더해지면서 도시의 미래 가치를 리드합니다. 광역교통망의 확충으로 일터와 삼터, 쉼터 간 연결을 편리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검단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투자가 되는 셈이죠. 아울러 검단 신도시는 에너지 자급자족 시범단지로서 인류 공존과 이에스지 경영 가치를 생활 속에서 구현하며 글로벌 탄소 중립 시대를 리드할 것입니다.
미래지향 신개념 자족도시인 검단 넥스트시티는 사 차 산업혁명 융복합 주거혁명 시대를 리드합니다. 이를 위해 조성되는 다섯 개 특화구역은 입주 시민들의 자족 기반 확충으로 풍요로운 삶의 질 향상을 약속하는 것은 물론 일과 생활이 공존하는 미래 자족형 주거복지의 대한민국 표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하나, 둘, 셋.
검단 신도시에 입주하신 인천 시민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검단 신도시! 검단 신도시는 칠만 오천 세대에 십팔만의 인구가 오는 어, 이런 거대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화에 대한 계획들이 완성이 되면 어, 자족도시로 일터와 생활과 어, 주거가 함께하는 그런 도시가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소중한
입주하는 모든 분들한테 축하드리고 앞으로 남은 일정에 대해서 저희 공사가 또 엘에이치하고 같이 어, 완벽하게 스마트 시티로 어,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검단 신도시의 다양한 특화구역 그 네 번째 워라밸 빌리지는 커넬 컴플렉스와 공동주택이 만나는 최적의 입지. 그간 수많은 이들의 소중한 땀과 노력으로 쌓아 올려진 검단 신도시는 집집마다 환한 불이 켜지며 희망의 새 시대를 엽니다. 삶터, 일터, 쉼터가 공존하는 넥스트시티 검단, 새로운 화두로 시대를 리드합니다.